안녕하세요. 주식 김선생입니다. 일월 이십일일 증시가 아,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증시는 뭐 상당히 중요한 아, 면, 모멘텀이 있고 변곡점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유는 아, 오늘 새벽이었죠. 어, 트럼프가 대통령에 예, 취임을 했기 때문에 예, 어떤 변화가 있을지 여부가 아, 상당히 예, 중요한 하루였습니다. 자, 일단은 증시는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자, 그 이후에 바로 밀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 이유는 어, 일단은 이 트럼프 취임하고 이 발언들을 봤는데 우리가 생각했던 무슨 그런 관세라던가 뭔가 뭐 이런 게 별로 없었거든요. 예, 그런데 어, 우리나라 이제 장이 시작되고 있을 때, 에, 갑자기 이제 행정명령과 관련된 에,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는데, 에, 그간 우리가 예상했던 발언들이 다 나오기 시작하고, 또 특히 이 캐나다라던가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발언이 이전에 나오지 않아서 아, 조금 미뤄지거나 선별적으로 하거나 뭐 다른 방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이월 달 되면은 뭐 예정대로 어, 사, 아, 그 관세를 부과를 하겠다라는 뭐 그런 어, 기사들이 막 나오면서 어, 국내 증시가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어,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뭐 조금 되돌리기는 했지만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어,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코스피 보게 되면은 지금 거의 구 거래일 연속 지금 보게 되면은 구 거래일 동안 음봉이 어, 음봉이 일, 여덟 개가 나오고 양봉이 하나 나왔어요. 그만큼 어, 이 박스권 안에서 갇혀있는 자, 그런 흐름이 예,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오백오십까지 가는 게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위로 계속해서 이제 저항을 보여줬기 때문에 에, 좀 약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 그리고 이 트럼프 관련된 이슈는 좀, 어, 이제는 뭐 다 나와서 불확실성이 다소 해소가 되었긴 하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다음 주에 긴 연휴가 있잖아요. 예, 그리고, 어, 내일부터 이제 주식을 팔아야지, 예, 현금화 할 수가 있습니다. 연휴 전에. 그래서, 어, 아마 그 이번 주는 어, 뭐 조정, 약간의 조정 내지는 상당히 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만, 음, 뭐 미국 증시가 크게 오른다라면은, 뭐 근데 크게 오르는 것보다 적당히 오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 좋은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조금은 괜찮아질 수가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는데, 예, 이유는 지금 보게 되면은, 어, 그간 많이 올랐던 환율이 크게 빠지기 시작했어요. 어제부로, 어제 새벽에 환율이 좀 빠지기 이제 시작하고, 또 금리도 굉장히 많이 빠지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안정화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이제 <laughs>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clears throat> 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못 올라가죠. 근데 이제 여기 지수가 어디예요? 예, 지금 지수가 이 딱 계엄 터진 날, 어, 그날이랑 지수가 똑같아요. 이 계엄 터진 날, 어, 이 종가가 이천오백이었거든요. 예, 이천오백에서 이제 마감이 됐는데 오늘 저점이 이천오백오였어요. 예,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제 여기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지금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우리나라 정치적인 것도 지금 다시 좀, 어, 불확실성이라던가 불안정한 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어, 지금 뭐 정치적으로 봐서도, 어, 특-, 지금 좀, 음, 뭐, 뭐 며칠 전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법원이 좀 털리고 난리가 한번 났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사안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이는 외국인들의 시선이 있을 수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전보다는 약간 좀 해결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긍정적으로는 보는데 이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어, 다소 좀 해소가 돼야지, 예, 시장이 좀 좋을 것 같다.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주는 좀 지지부진하지만은 연휴 지나고 나서는 뭔가 흐름 가능성도 있다. 아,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예, 조금 더 좋죠. 예, 그런데 이 코스닥도 지금 구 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그 자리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도 지금 상당히, 예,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인데, 뭐 어찌됐든 얘는, 어, 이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예, 나올 수도 있다. 아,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지수는 계속해서 갇혀 있고 굉장히 그 지지부진해요. 움직임도 없고, 그래서 종목도 움직임이 없을 것처럼 보이지만은 뭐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어, 이 섹터별로 종목별로 엄청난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다. 지수는 별로 안 움직이지만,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주들이 대거 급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은 이차전지들이 또 다시 급락하는 그런 모습이, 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주들이 좀 선방을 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코스피 쪽은 반도체 쪽이 조금 올라가고 이차전지 급락이 나오고, 어, 그리고 자동차는 좋았다가 다 빠졌고요. 어, 그리고 뭐 금융주들 약간 좋은 모습 나왔고, 음, 기계 쪽도 약간 괜찮은 모습 나왔고, 어, 조선주는 오늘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조선주는 진짜 십이월 달부터 내내 말씀을 드렸던 섹터인데, 에, 아마 그 트럼프가 대통령 된 이후로, 어, 당선이 된 이후로 조선주가 주도 섹터라는 말을 벌써 두 달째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급등세를 이어가는 그런 모습인데, 에, 사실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어, 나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줬는데 취임을 하잖아요. 그래서 취임을 했기 때문에 선반영해서 좀 빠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예상도 했는데 오히려 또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 봐서는 이 조선주가 쉽게 안 죽는다. 계속해서 상승 여력이 더 있다. 아, 그런데, 에, 지금 너무나, 아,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일단 뭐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보유하셔도 되겠지만은 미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어, 글쎄 이제 조금, 어, 유의를 하세요. 예, 차라리 그냥, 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안 빠진 종목들, 어, 아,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았던, 자, 그러한 종목들을 공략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반도체 조선주들이 이제 월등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는 뭐 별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반도체, 예, 그리고 어, 조선 외에는 별 움직임이 없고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시가총액이 이제 이차전지 쪽이 큰데 이차전지 쪽이 죄다 다 급락이 나왔잖아요. 예, 그래서, 어, 지수 자체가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시가총액 높은 게 있기 때문에 뭐 하락이 뭐 이, 삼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게 아니라 뭐 못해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다른 쪽이 그나마 선방하면서 지수 하락이 좀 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상승 섹터는 반도체 쪽이에요. 여전히 반도체주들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 주도주는 반도체입니다. 예, 그래서 이 반도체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 같다. 아, 이 말씀을 좀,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먼저 매수를 해야 된다라면은, 어, 반도체 쪽을 무조건, 어, 선택을 하시는 게, 예, 좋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제 제가, 어, 예전에 이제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반도체나 이차전지나 이쪽이 한번, 어, 누군가 꺾이면은 바이오가 이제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차전지가 오늘 모-, 모조리 급락이 나왔잖아요. 예, 근데, 어, 생각을 해보면은 이차전지 쪽이 테, 어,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로 뭐 쭉 빠졌는데, 최근에 반등을 보이다가 트럼프가 또 한마디 했다고 또 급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아, 저쪽은 좀 쉽지 않구나. 아, 이제 요런 거를 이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은 좀 제한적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다라는 걸 오늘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어, 이차전지는 조금, 어, 나중에, 에, 시간을 더 두고, 어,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차전지 쪽이 약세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 쪽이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어, 바이오 쪽은 생각보다는 강하지 않았어요. 물론 올라온 애들도 있지만은, 어, 그렇게까지 강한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음, 그나마 이제, 에, 내일이 좀 기대되는 거는, 어, 최근에 미국의 국채금리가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 오늘 우리나라 그 시장에서 국채금리가 굉장히 많이 빠졌거든요. 예, 그래서, 어, 금리가, 아, 점차 이제, 에, 하락 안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바이오 쪽 수급이 몰릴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알테오젠이 이제 중심이긴 한데 알테오젠이 조금 있으면은 이제 경고딱지가, 아, 풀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경고딱지 때문에, 에, 지금 조-, 종목이 잘 못 가는 그런 모습인데, 에, 만약에 그 이 경고딱지가 풀리면서 상승세를 보여준다. 아, 근데 이제 때마침, 음, 금리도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게 모멘텀이 돼서, 어, 상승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바이오 쪽에, 에, 매수를 해볼 만한 그런 종목은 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현금이 어느 정도 있거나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거나 기술 수출한 이력이 많거나, 어, 향후에 기술 수출할 가능성이 높거나 뭐 이런 쪽이에요. 아, 그리고 이제 실적이 좋은 거, 어, 이제 그러한 것들을 하면은 알테오젠, 펩트론, 보로노이, 리가캠, 한올바이오, 유한양행, 바이넥스, 에이비엘바이오, 예, 요런 종목이에요. 예, 에스티팜. 음. 최근에 이제 요쪽이 이제 좋은데, 어, 여기 있는 종목 중에서 어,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온 종목들이 있었거든요. 예, 그게 이제, 예, 리가캠, 그러니까는 여기, 예, 요쪽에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올라갔던 종목들이 이번에 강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요번에 바이오주들이 올라오면은 리가캠 바이오나, 어, 한올바이오, 어, 그리고 유한양행, 대부분 다 여기 다 박스권을 돌파를 한 상황이잖아요. 단기 박스권을, 예, 바이넥스, 에이비엘 바이오, 아, 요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쪽이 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알테오젠은 이제 경고가 풀리고, 그리고 어, 일월 달에 뭔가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예, 그런데 어, 뭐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연휴 이후일 가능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흐름은 이제 뭐 박스권 내 흐름인데 상당히 괜찮다. 아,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어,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데 경고도 풀리고 금리도 빠지고 어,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하니, 예, 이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이 예, 되는 바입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어, 이 에프디에이 관련해서 삼월 달에 이제 나올 예정인데요. 어, 요것도 한번 어, 기대감에 에, 반짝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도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최근 많이 올랐다 빠진 쪽이 지노믹트리, 예, 파미셀. 이 파미셀은 지금 봐서는 좀 엔비디아 효과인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최근에 올랐다가 많이 빠진 종목들 중에서는 메디포스트, 지노믹트리, 파미셀 정도 볼 수가 있고, 대형주는 요 세 개 정도만 보시면 돼요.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아, 그리고 아까 많이 빠졌다 오른 종목 중에 이제 큐로셀도 어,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요렇게 정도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적절히 뭐 최근 증시 반등할 때 거의 바이오주들이 크게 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적절한 자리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이제 테마성 종목들도 계속해서 이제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 일단 로봇주들도 계속해서 강세예요. 예, 그래서 로봇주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로보티즈가 압도적인 대장 흐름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어, 뭐 나머지들은 음, 뭐 하이젠 알엔엠이 최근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자, 클로버도 급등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클로벌. 씨메스도 어, 괜찮아요. 이 씨메스는 이 로봇 그 소프트웨어 쪽이기 때문에 예, 이쪽도 괜찮은데, 음, 예전에 좀 이슈를 받았거나 이런 쪽은 뭔가 좀 흐름이 답답하고 약한 흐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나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 이게 좀 가늠하기가 힘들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오는지 여부, 기관 매수가 들어오면은 이제 관심 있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 위에 있는, 예, 여기 씨메스까지, 예, 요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서서히 올라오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장은 이스트소프트, 그리고 이쪽 의료 쪽은 루닛, 그리고 쓰리빌리언, 뭐 이 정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쓰리빌리언이 최근에는 더 화끈한 모습이긴 한데, 얘가 이제 신규 상장주라서 어디 매물이 좀 나오면서 이게 좀 꺾이는 케이스가 좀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에이아이 쪽, 어, 관심을 갖자, 이제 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어, 우주항공 쪽도 오늘 이슈가 있었죠. 근데 이제 대부분 다 오르다 이제, 에, 빠졌는데, 어, 근데 수급을 보면은 이제 들어온 것도 이제 제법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비록 올랐다가 빠졌지만은, 어, 만약에 내일부터 다시 한번 올라온다라면은 이제 관심을 둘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장 보게 되면 자율주행주들이 막판에 다 올라왔어요. 자율주행도 계속해서 올해 관심을 둬야 되는 쪽입니다. 그리고 드론 쪽도 마찬가지고요. 어, 자율주행 드론, 어, 계속해서 이제 관심을 갖고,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원자력 쪽 강한데요. 원자력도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시추 관련된 종목들 트럼프 수혜주입니다. 최근에 이제 트럼프 수혜주로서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쪽이 원자력이랑 시추 쪽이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이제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이제 변압기 쪽이 대부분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 오늘, 어, 대체적으로, 어, 하락이 좀 제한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조, 그, 이 전선이나 이 변압기 쪽은, 어, 어제 좀 갑작스러운 급락이 나왔지만, 음, 아직 무너지진 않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어, 지금 시장은 계속해서 제가 언급을 해드린 대로만 움직입니다. 어, 사실상 코스피에서 볼만한 거는요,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고환율 수혜주, 예, 어, 뭐 조선, 음, 변압기, 예, 뭐 일부 뭐 화장품, 음, 업황이 괜찮으면서 고환율 수혜를 볼 수 있는 거, 예, 그 정도만 보시면 돼요. 나머지 코스피 중에 나머지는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반도체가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아, 상황이니까 반도체 쪽 계속해서, 어, 갖고 있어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이차전지는 오늘 흐름에 따라서 조금 힘들겠다. 예, 근데 어, 많이 빠졌기 때문에 뭐 다시 올라오는지 이제 그거를 봐야 되는데, 어, 근데 실망감이 오늘 굉장히 많이 터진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을 것 같다. 아, 그래서, 어, 굳이 뭔가를 내가 사야 된다라면 이차전지는 일단 제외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가 이제 일 순위고, 그리고 큰 섹터 내에서는 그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바이오 쪽, 뭐 이게 바이오 쪽이 최근에 움직임은 없지만은 뭐 그렇다고 해서 시장이 많이 빠진다고 해가지고 종목들이 더 빠지고, 음, 그런 흐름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 음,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트럼프 수혜주들, 예, 오늘도 보셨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수혜주들 중에 최근에 많이 빠진 종목들이 몇 섹터 있는데, 자, 여기 관심을, 어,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은 딱 그렇게까지밖에 안 움직여요. 다른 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슈 안에서만 하시고요. 어, 반도체는 에이아이 연관도가 높은 기업 혹은 유리기판 종목들 중심으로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어, 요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다. 아, 나머지는 음, 대세적인 뭔가 흐름의 변화가 있을 때 이제 그때 이제 접근하셔도 되고요. 어, 그게 그런 상황이 오게 되면은 이미 시장이 많이 퍼지고 저 역시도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다른 쪽이 올라올 거라는 뭔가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반도체, 조선, 뭐 그나마 이제 뽑을 수 있는 거 화장품, 음, 코스피 쪽에서는 이 정도고, 예, 코스닥에서는 반도체, 트럼프 수혜주들, 그 뭐 일부 대선 테마주들 뭐 이 정도. 예, 그래서 트럼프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 종목이 좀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요. 어, 이런 것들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조정을 제법 받았다 싶으면은, 어, 공략을 하시면은, 어, 좋은 성과가 있을 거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뭐 시장은 계속해서 똑같은, 어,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어, 뭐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하락이 좀 제한적이고, 어, 상승이 더 열려있는 그런 시장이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시장이 안 좋아도 강세를 보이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이 보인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하시면 되는데, 아마도, 어, 선택하기가 쉽지 않고 대응하는 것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어, 저희가, 어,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화제가 되는 종목들 잘 선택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어, 여러 가지 주식 관련된 정보라든가 매매 방법 뭐 이런 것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자, 무료로 진행됩니다. 자, 부담 없이, 예, 숫자 칠 번 문자 주시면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가 트렌드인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요. 전자책 필요하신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써서 문자 주시면은, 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담 없이, 예, 많이, 예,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